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롤피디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아메리카 차베즈 네 번째 시간입니다. 야, 이거 11년의 역사인데 이렇게 많이 등장을 했다니, 야, 정말 최근에 그 마블 10년을 이끌었다고 해도 <laughs> 과언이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그 배틀월드에서 활약했던 아메리카 차베즈의 모습을 알아봤고요. 또 에이포스로 처음에 등장을 했다가 갑자기 쉴드로 잡혀간 여정을 comics로 확인을 했더랬죠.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지구를 지키는 아메리카 차베즈 이야기가 될 것 같은데, 이 또 같이 함께한 이 멤버들이 또 장난이 아닙니다. 아메리카 차베즈 이 어린 소녀가 이렇게 대단한 캐릭터들과 인물들과 어깨를 나란히 지구를 지킨다니, 이야, 이 능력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활약을 하는 거겠죠. 자, 그래서 바로 아메리카 차베즈 네 번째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볼까요? 가자! 멀티버스가 재구성이 되고 미스 아메리카는 엑소 패러사이트, 쇼고스, 바이럴 패럴렐과 같은 엑소스페이스의 청소부들이 일으킨 차원의 균열을 봉합을 다 했고요. 얼티미츠 팀에 합류를 합니다. 얼티미츠가 어떤 팀인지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블랙팬서, 블루마블, 캡틴마블, 미스 아메리카, 스펙트럼으로 이루어진 팀이고요. 캡틴마블이 잠재적 위협을 조사하고 지구에 문제가 되기 전에 먼저 해결한다는 취지로 만들어진 사전 대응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구에 위협이 되는 존재들을 없애는 그런 팀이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메리카 차베즈는 인큐베이터를 찾기 위해 모니카 램보와 함께 모로더 9을 방문을 합니다. 자, 그들은 함께 모로더 9의 장군이 보낸 드론과 싸우게 됐고요. 그들은 겨우 인큐베이터를 회수해서 갤럭투스에게 가져갔습니다. 스펙트럼과 미스 아메리카는 캡틴 마블, 블루마블, 블랙팬서와 함께 갤럭투스를 인큐베이터 안으로 되돌리기 위해 노력을 했죠. 결국 스펙트럼은 블루마블과 캡틴 마블의 도움으로 성공을 했고요. 갤럭투스는 그가 온 곳으로 돌아갔습니다. 자, 그 사건을 마무리 짓고 아메리카는 뉴욕에서 케이트 비숍과 저녁 식사를 함께 했습니다. 아메리카는 케이트에게 멘토인 클린트 바튼이 그녀에게 준 감정적 스트레스를 볼 수 있었기 때문에 클린트 바튼으로부터 더 독립적이어야 된다고 격려를 했죠. 자, 그들은 바로 이어서 춤을 추러 나갔습니다. 이런 일상적인 이야기도 참 좋아요. 다음날 아침 케이트는 아메리카에게 전화를 걸어서 슈퍼히어로가 되는 것이 자신에게 필요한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메리카는 케이트에게 잘못된 호크아이처럼 들리기 시작했다고 그냥 넌지시 말을 하기도 했죠. 자, 아메리카는 새로 창조된 갤럭투스 라이프 브링어에 대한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긴급 얼티미츠 팀 회의에 참석을 했습니다. 아담, 네, 블루마블이죠. 아담은 그들이 직면한 가장 큰 문제가 닥터둠의 둠락 기술의 발달로 인해 모든 시간이 망가졌다는 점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대체 현실에 대한 그녀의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아메리카는 둠이 둠락 기술을 발명하지 못하게 과거를 바꾸는 것은 의미가 없는 것이라고 말을 덧붙였죠. 아담은 티찰라와 함께 손상을 평가하기 위해 시공 연속체를 벗어나는 방법을 쭉 개발하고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자, 그들은 모든 것이 개조된 퀸젯에 들어갔고요. 아메리카는 심우주, 그 다음 superflow, 우리나라 말로 하면 초유동, 그리고 뉴트럴 존, 우리나라 말로 하면 중립지대로 이어지는 포탈을 만들었고요. 그곳에서 그들은 안티맨인 코너 심스를 찾게 됩니다. 블루마블, 스펙트럼과 캡틴 마블이 심스와 협상하는 동안 미스 아메리카는 지역 동물군을 통제하고 팀의 방해가 되지 않게 그 자리에서 탐색, 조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모두 퀸젯으로 돌아갔을 때 아메리카는 또 다른 포털을 만들고 뉴트럴 존 밖으로 떠나려고 합니다. 즉시 얼티미츠는 옴니버스 밖으로 이동하는 것이 나쁜 생각이라는 것을 깨달았는데 바로 그들의 퀸젯이 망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아메리카는 그들을 다시 데려오기 위해 다른 포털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퀸젯 뒤에서 의식을 잃어버린 아메리카는 그녀의 여자친구인 리사와 대화를 하는 꿈을 꾸었고, 리사는 그녀를 격려해 주었고요. 그녀를 걱정해주는 친구들이 있다는 것을 떠올리게 해줬습니다. 스펙트럼은 아메리카를 소생시키는데 성공했지만 이미 많은 시간이 지난 뒤였습니다. 퀸젯은 산산이 부서졌고요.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고 생각했을 때 바로 그때 갤럭투스가 그들을 구출합니다. 그는 그들에게 빚을 졌기 때문에 그들을 살려주었다고 말을 하죠. 얼티미츠가 그에게 시간을 고정하기 위해 측정을 하러 왔다고 설명을 하자 갤럭투스는 시간이 깨진 것이 아니라 유동적일 뿐이며 과거와 미래의 사건이 뜻대로 바뀔 수 있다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나서 갤럭투스는 얼티미츠에게 이젠 쉬라고 말을 하죠. 갤럭투스는 얼티미츠를 캡틴 마블의 알파 플라이트 로우 오빗 우주 정거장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알파 플라이트 로우 오빗 우주 정거장에 대해서 간단히 또 설명을 해드리자면, 뉴욕의 트리스켈리온 상공 250km에 위치해 있고 외계 위협으로부터 지구를 지키는 첫 번째 최전선 최전방 방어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정거장을 지키는 팀이 바로 알파 플라이트이죠. 자, 헬캣으로 불리는 패시 워커는 아메리카와 다른 히어로들을 긴급회의를 한다며 소환을 했고요. 햄버거를 함께 먹습니다. <laughs> 패시는 슈퍼히어로를 위한 임시 에이전시를 시작하려는 계획을 그들 모두에게 소개를 합니다. 자, 이런 약간의 중간중간에 일상의 그 모습들이 들어가 있는 게 더 재미있는 것 같아요. 갑자기 막 엄청난 사건들을 다루다가 중간에 이렇게 얄팍한 뭔가 일상 이야기가 쏙 들어가니까 미스 아메리카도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 재밌네. 이런 구성 아주 좋습니다. 캡틴 마블이 이끄는 얼티미츠는 건 아래의 살인사건을 조사하기 위해 화이트폭스와 함께 그랜드마스터를 방문했습니다. 그랜드마스터는 새로운 콘테스트 오브 챔피언스를 시작을 했고 건 알이 그 대회에서 싸우도록 자신이 강요했다고 인정을 하죠. 얼티미츠와 싸우는 대신 그랜드마스터는 갓킹 마에스트로의 위치에 대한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갓킹 마에스트로는 지구 69413의 브루스 배너입니다. <laughs> 네, 갓킹 마에스트로. 네, 헐크의 거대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메리카는 포털을 만들었고 그들은 그의 성을 공격을 하죠. 블루마블은 갓킹 마에스트로를 공격하려 했지만 그는 ISO 스피어를 사용해서 이곳에서의 기억을 모두 지워버린 채 모든 얼티미츠를 트리스켈리온으로 되돌려 보냈습니다. 자, 오늘 아메리카 차베즈 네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얼티미츠로 활동했던 아메리카 차베즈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쟁쟁한 히어로들과 함께 했죠. 캡틴 마블, 블루마블, 스펙트럼, 블랙팬서. 야, 뭐 이름만 들어도 어마어마한 히어로들입니다. 이젠 우주의 위협까지 막는 핵심 멤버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에서부터 얘기를 했지만 이젠 마블 코믹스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어버렸죠. 자, 앞으로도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서 멀티버스에 관련된 사건들에도 핵심 멤버가 되겠지만 캡틴 마블이나 스펙트럼과 같은 히어로들과 충분히 콜라보가 이루어질 수 있는 캐릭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그런 영화들이나 드라마들이 등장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진짜 눈으로 볼 수 있겠다. 와, 싶습니다. 와, 정말 아메리카 차베즈가 이렇게 대단한 캐릭터라는 걸 이번 comics를 보면서 더 깨닫고 있고 앞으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를 이끄는 리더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영화 닥터 스트레인지 대혼돈의 멀티버스에서 이미 그런 발판을 다 마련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닥터 스트레인지의 제자라는 역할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 등장을 했는데 앞으로 닥터 스트레인지가 했던 그 역할들을 아메리카 차베즈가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캡틴 마블이나 스펙트럼과 같이 외계 위협에 대한 방어를 할 만한 영화가 나왔을 때 아메리카 차베즈도 같이 활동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몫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또 마블 영화 이제 더 마블즈가 개봉을 하기 때문에 그런 스토리도 충분히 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벌써부터 기대가 되죠. 또 다음 TV 시리즈가 미즈 마블이기 때문에 또 뭐 충분히 어린 이 히어로들끼리의 뭔가 이런 스토리들도 만들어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이제 새로운 호크아이인 케이트 비숍이나 또 제가 아까 조금 잠깐에 언급했던 리사와도 계속 엮이고 있어요. 이 comics에서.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comics에서 아메리카 차베즈는 이 레즈비언 캐릭터예요. 그래서 이제 사실 닥터 스트레인지 이 대혼돈의 멀티버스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이제 상영 금지가 되기도 했었죠. 왜냐면 아메리카 차베즈가 동성애를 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자, 앞으로 사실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가 이 성소수자, 여성, 장애인과 같은 약자의 위치에 있는 캐릭터들을 적극 활용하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 아메리카 차베즈가 더 자주 등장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멤버가 될 것이다 라고 제가 예상을 해봅니다. 점점 아메리카 차베즈가 차지하는 비중률이 더 점점 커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아메리카 차베즈 5번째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늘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게 있죠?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